우리가 드린 헌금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겠습니다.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운 마음밖에 드릴 수 없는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나의 생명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사랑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거친 세상에서 갈 길을 못 찾아 이리저리 헤매던 저희들을 선한 목자로 친히 찾아오셔서 품에 안으시고 때로는 지팡이로 때로는 막대기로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어떤 원수의 조롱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우리 주님 계시는 그 아름다운 천국 꽃동산에 이를 때까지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음성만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 이 세상에는 거친 풍랑이 이는 험한 바다와 같은 두려움과 위험이 너무나 많이 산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목표와 방향을 잃지 않고 여기까지 이를 수 있음은 발의 등이 되시고 길의 빛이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어느 때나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안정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으로 임하셔서 어둠을 몰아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온갖 질병과 천재지변의 재난들이 어둠의 세력과 결탁하여 이 세상을 엄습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두려움으로 인하여 내적 평화를 잃지 않도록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굽의 재앙을 물리치시고 예루살렘의 온역을 깨끗게 하신 그 놀라우신 주님의 능력을 다 덧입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고자 아기의 모습으로 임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땅에서 수고하여 얻은 물질의 한 부분을 떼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늘 창고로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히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 땅에 나타나실 때에는 저희들이 드린 이 헌금 속에 담겨진 온갖 소원과 삶의 계획이 하늘의 신령한 은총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고 품으시는 그 주님의 넓은 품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의 기름병과 같이 어려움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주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고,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생기를 되찾듯 저희들의 삶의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육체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헌금을 드리는 손길마다 금세와 내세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담이 담을 넘어가는 무성한 가지와 같은 풍성한 결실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온전히 주님 앞에 봉헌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